까나.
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.
한바탕 놀아볼까나.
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말도 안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말도 안 돼. 한바탕 놀아볼까나.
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야,
오 번 부대, 이 번 부대,
한바탕 놀아볼까나.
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야, 말도 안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이 번, 삼 번 부대.
야.
벌써 지친 겐가?